어, 시간이 되었으므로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십일 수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주의 기도로 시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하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연한 천국, 천국 백성으로 인쳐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음, 또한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성령 하나님과 동행케 하시고 넘어지고 쓰러질 때마다 우리를 다시 붙잡아 주시고 우리에게 회개케 하여서 다시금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그런 마음을 허락해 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자로서 오늘도 그렇게 믿음의 삶을 살고 싶으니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열매 맺는 삶, 그리스도의 삶을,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는 삶 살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넘어지고 쓰러지고 자빠진다 하더라도 늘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을 발견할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깊이 말씀 안에서 묵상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근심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삶을 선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함께 하셔서 저들이 말씀 안에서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감을 나눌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물어가며 열매 맺는 삶, 아름답게 성화되어가는 삶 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심신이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에게 찾아가 주셔서 저들의 세포를 건강하게 만들어 주시고 저들의 오장육부가 건강한 상태에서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하는 놀라운 역사 일으켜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전도서 오 장입니다. 전도서 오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전도서 오 장 일 절부터 구 절, 구약성경 제성경으로 구백오십이 쪽입니다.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선한 것을 갚으라. 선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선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 네 입으로 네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사자 앞에서 내가 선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께서 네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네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랴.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너는 어느 지방에서든지 빈민을 학대하는 것과 정의와 공의를 짓밟는 것을 볼지라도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높은 자는 더 높은 자가 감찰하고 또 그들보다 더 높은 자들도 있음이니라. 구 절. 땅의 소산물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있나니 왕도 밭의 소산을 받느니라. 아멘. 하나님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말씀을 짧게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십오 장 말씀을 보면 히브리 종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히브리 종에 국한하여 그가 아무리 노예라 하더라도 칠 년째 되는 해에는 히브리 노예에게 자유를 줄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것도 그냥 내보내는 것이 아니라 후하게 주어서 내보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그들이 보통의 노예와 다르기 때문입니다. 히브리 노예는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으로서 칠 년 정도 일했으면 이제 하나의 가족으로 묶여진다고 본 것입니다. 오늘날로 말하자면 히브리 종은 교회 안에 있는 형제로서 하나님을 함께 섬기고 하나님 앞에 서약한 형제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라는 것은 같은 배를 타서 같은 방향을 향하여서 함께 항해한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천국을 향하여 함께 노를 젓는 사람들이며 가슴에 성령 하나님을 채운 사람들입니다. 목사는 노를 젓는 선봉자가 되어 총괄적인 책임을 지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된 자들은 똑같이 하나님의 산업을 공동으로 떠맡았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히브리 종이 처음에는 종이라는 계급으로 들어갔을지라도 나중에는 여러 가지 것을 받아가지고 나가는 것처럼 교회는 평등한 곳이고 평등함을 추구하는 귀한 성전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자 노력하는 그런 성실한 모습을 보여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어디에 쓰시려고 이 모양으로 만드셨고 여기까지 이끌어 주셨는지 진지하게 생각하고 또 우리가 거한 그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기 위해 노력하면서 열매 맺기 위해 힘쓰는 것이 바로 천국 백성으로서의 삶인 것입니다. 종은 늘 주인의 뜻이 무엇인지 어떻습니까? 물을 줄 알아야 합니다. 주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어떻습니까? 보통의 관계가 아닙니다. 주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긴밀한 관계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해 목숨을 내어주셨고 우린 주를 영접함으로써 주님 안에 인격적으로 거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씀하는 주인과 종, 그리스도와 우리와의 관계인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를 그릇으로 비유하기도 하였는데 그릇은 종과 달리 움직이지 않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용되어지긴 하지만 주인을, 주인 그릇을, 주인께서 그릇을 여기에 두면 그릇은 그대로 거기에 있어야 하는 그런 것이 바로 그릇인 것입니다. 반면 종은 어떻습니까? 종은 부지런히 움직입니다. 머릿속에 그림이 그려지지 않습니까? 눈이 오면 나가서 눈 쓸고요. 먼지가 이게 수북이 어디에 쌓여있으면 걸레로 열심히 먼지를 닦아내고요.
무엇이 부족하다 싶으면 힘을 모아서 그것을 채우고요. 그렇게 능동적으로 일을 하는 모습이 바로 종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종의 모습과 그릇의 모습을 함께 갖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믿음의 분량에 따라 행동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늘 한계를 가지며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를 어디에 쓰시려고 여기에 세우셨을까? 스스로 우리가 물을 때에 한 발자국씩 한 발자국씩 성화되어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그때마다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조금씩 깨달아가면서 어제보다는 오늘 좀 더 발전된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우리는 어떻습니까? 어제보다는, 어제보다는 오늘 좀 더 인격적으로 신앙적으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우리의 말을 삼가고 우리의 행동을 삼가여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기 위해 최선의 경주를 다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세가 마흔 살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권능으로 모세의 사십 년 뒤의 모습을 다 보여주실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모세는 아직 그것을 감당할 만한 능력을 갖고 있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사십 년 동안 미디안 광야에서 연단되었고 성숙되어야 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물을 때에 내가 지금 나무처럼 잘 자라고 있구나, 나무처럼 자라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너무 성급하게 묻기보다 지금 이 순간 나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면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은 곧 장차 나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용하실 것인지 묻는 것과 동일합니다. 내가 아무 일도 하지 않고 하나님의 섭리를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되 어떻게 선한 길로 인도할 것인지, 나를 어떻게 은혜로 들어가게 할 것인지 내 말과 내 행동을 잘 단속하면서 동시에 확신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분부를 진실하게 좇는 사람들은 맡은 자에게 주어진 것이 충성이라는 사실을 결코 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잠자고 있는 것들을 늘 깨우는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 쉬고 있던 것을 다시 움직이고자 하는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 거룩한 교회는 그냥 위로받고 죽게 되면 천당에 간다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거룩한 교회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에 나를 동참하고 나를 동참시키고 적극적으로 나를 개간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삽니다. 움직이는 교회, 살아 숨쉬는 교회가 주의 종이 꿈꿔야 하는 교회라는 사실을, 우리가 꿈꿔야 하는 교회라는 사실을 우리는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전도할 때도, 찬양할 때도, 기도할 때도, 직장에서 일할 때도, 공부할 때도 우리는 이러한 분명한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모든 일에 열정을 가지고 뜨겁게 뜨겁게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내 입으로 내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사자 앞에서 내가 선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께서 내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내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랴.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름다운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요, 또 여러분들이 감당해야 할 사명이라는 것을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주신 건강 있죠? 여러분에게 주신 자녀 있죠? 여러분들에게 주신 집과 먹을거리와 그리고 많은 것들이 있죠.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총에서부터 온 선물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불평과 불만을 갖기보다 감사하면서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물어가면서 아름답게 성화되어 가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받은 이 선물과 은혜를 우리가 잊고 산다면 우리의 사명을 잊게 되는 것이고, 그것은 곧 나의 존재의 이유를 잃어버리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 그 사명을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말과 행동을 잘 단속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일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선도하여 주시사 더 큰 복으로 우리의 삶을 채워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은 내가 받은 것에 감사할 줄 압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종은 내가 받은 것에 갇혀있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늘 일일신 우일신 새롭게 자신의 사명을 갈고 닦으며 확장시키며 하나님의 크신 뜻과 목적을 생각하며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반듯하게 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 모든 능력은 우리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그 언약 안에서, 그 사랑 안에서 그 능력이 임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여 오늘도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물어가며 경건한 삶을 사시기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사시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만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역사하심이 진심으로 우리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우리의 말과 행동을 삼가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나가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긴 소리로 물결을 명하시면 이 바다는 고요히 잠자리라. 저 동력이 환하게 밝아올 때 나 주 앞에 이 바다 건너가리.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계시도다. 이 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이 땅에 계시도록 이 흰 바다 다 지나면 저 소원의 나라에 이르리라.